나 기억하지?
어.
내 이름도 기억해?
뭐였지? 칠 반 이쁜이밖에 기억 안 나.
문지웅.
문지웅.
어, 유림아, 왜? <laughs> 왜 불편해?
아, 나 지금 발목 부상이 살짝 있어가지고.
선생님, 올림픽 펜싱 금메달리스트 고유림 선수가 이 발목 부상 때문에 꿇어앉는 자세는 조금의 무리가 간다는데요. 이 선생님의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게 서서 손 들고 있으면 안 됩니까?
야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알아서 할게. 괜찮아. 선생님.
아주 그냥 편하게 하세요. 예?